삼 번. 이것은 시속 팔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속도로 보드를 타고 모래 언덕을 내려오는 스포츠다. 사 번. 천구백오 년 로스앤젤레스에서 태어난 안은 한국 독립투쟁의 유명 인물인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아들이다. <clears throat> 자, 이의 일 번. No one will keep track of how long it takes you to finish. Keep track of how long it takes you to finish. 이 번. When you sandboard, all you need is a sandboard and a comfortable clothes to wear. All you need is a sandboard and comfortable clothes to wear. 삼 번. Snowboarders had easy access to ski resorts, while sandboarders had few places to practice their sport. 입니다. 자, 숙제입니다. <clears throat> 지율 썸녀 빨리 알아내도록 합시다, 우리.
고소영 언니.
어. 근데 의외로 김씨가 아닌 거 아닐까?
고씨,
아니.
고? 고소영.
고소영 언니.
고소영 언니 아니야?
고소영 언니.
어? 이름 고소영이 뭐가 있어?
네.
아는 사람 있어?
있어요.
아니, 아는, 아는 언니 중에 고소영 언니가 있어.
있어요. 저 아니에요.
아니야?
아,
쌤을 잘 봐.
진짜 아니에요.
찾는다, 내가.
내 눈을 봐. 진짜 아니야? 진짜 아닌가 보다. 김지율 표정이 다 드러난다 원래. 자, 리딩 숙제 복습 노트 세 번. 그다음에 팔십이, 팔십삼 쪽.
근데 걔는 남친이 있어요.
어?
아, 그래?
중삼에 한 명 있어요.
그 고소영이?
예.
야, 남친 있는 애 좋아하면 안 된다.
아, 그 언니 남친 있어?
아니, 안 좋아한다니까요?
지율아.
아, 그 언니 남친 있어?
자, 프린트 해석하고 동사 체크 외워두시고, 그 다음 듣기는 어디 해야 되죠? 듣기 listening 십삼 과?
십삼 번.
삼 과 풀이?
예.
아, 너네 책 하나지?
예.
네.
아, 내려갑시다. 자, 프린트 해올게요. 잠깐만 기다려.
누군데? 누구?